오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장입니다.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호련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우거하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의 말하는 것을 듣고 선포하여
다 놀라 기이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뇨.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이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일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모욕하여 서로 가로되 이게 어찌 일이뇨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가로되 저희가 새술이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하나님 교회의 백성들, 성도들, 거듭난 의인들 반갑습니다. 또 사랑합니다. 오늘이 12월 15일, 올해도 이제 두 주 남았습니다. 이제 한 주간 후면 크리스마스가 있는 성탄절이 있는 주간이고, 또 우리가 성탄절을 또 기념하고 감사로 예배를 드리고 나면 올해가 다 갑니다. 얼마나 참 다사다난했던 하루 한 해가 지나가는지, 이렇게 세월은 빠르게 살같이 지나갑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연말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우리의 짧은 인생이 끝나면 우리 각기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의인들로 장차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부활의 몸을 입고 서게 될 줄을 확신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2장의 말씀, 초대교회의 시작, 또 사도들이 또 제자들과 함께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기도하던 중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각기 다른 외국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다라는 부분을 읽었습니다. 소위 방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방언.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의 방언은 알아둘 수 없는 말이 아니라 외국어입니다. 그 당시에 오순절을 맞아서 유대인의 명절인 그 명절을 맞아서 지중해 연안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모였습니다. 여기 쭉 열거된 그들의 <clears throat> 현재 살던 지역이 쭉 열거됐어요. 8절부터 보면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림인과 쭉 해서 아라비아인과 그레데인과 지중해 연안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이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역사 과정에서 또 <clears throat> 그 강대한 나라들의 침공을 받아서 흩어졌습니다. 그들이 정책적으로도 이주시켰고 또 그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가 그 압제를 피해서 다른 나라로 가서 그들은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공동체를 형성하고 살았습니다. 그걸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형성하고 그들이 유대교의 신앙을 지켰죠. 그리고 이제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스라엘 3대 명절에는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유월절과 초실절과 또 수장절, 이렇게 세 3대 명절이죠. 그래서 이 명절을 맞아서 예루살렘 많은 외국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이 모였을 때에 그때 우리 주님은 유월절에서 40일 지난 그때가 이제 초실절인데, 그때에서 또 10일 지난 뒤 오순절, 이때에 아직도 외국에서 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명절이 지난 지 얼마 안 됐죠, 지금. 그래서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40일 동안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몸을 보이시고 승천하신 후에 한 열흘 기다려서 이 오순절이 됐을 때에 그때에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제자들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셨어요. 그들이 혀에 불 같은 것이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머리에 뜨겁게 임해 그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뛰쳐나가서 각기 다른 외국어, 각기 다 배운 적이 없는 놀라운 하나님 능력으로 각기 다른 외국어로 이 유대인들이 각기 자기가 살던 곳에, 이 유대인들은 여러 세대 동안 외국에 살아서 모국어를 잊어버렸어요. 자기가 거주하는 그 나라의 말밖에 몰라. 그래서 그들에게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의 큰일 행함을 외쳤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그 뒤에 하나님의 큰일 행함을 듣는도다 라고 오늘 읽은 본문의 11절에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일 말함을 듣는도다. 자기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의 외국어로 이 120여 명의 사도들과 제자들이 뛰쳐나가서 각기 외국어를 했어요. 이들은 대체로 갈릴리 사람들이고 외국에 나간 적도 없는, 외국어를 배운 적이 없는 이들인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외국어로 유창하게 하나님의 큰일 말함을 외쳤습니다. 이 하나님의 큰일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 예수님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고 우리의 죄를 안수의 방법으로 다 담당해서 십자가의 피로 다 갚아주신 구원자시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양심의 찔림을 받고 그럼 형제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돌아와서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간청을 했을 때 베드로는 2장 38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너희가 나는 지옥 갈 자입니다 라고 인정을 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복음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름이라는 것은 본질을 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자체가 그 안에 복음이 충만하게 감춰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Jesus, the Savior, 조수아. 그 말의 뜻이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구원자로 보내줘서 예수님이 당신의 몸으로 한 영원한 제사를 드려주심으로 누구든지 예수님이 물과 피로 임하셔서 요단강의 세례와 십자가의 피로 인류를 모든 죄에서 온전히 구원했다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 함축되어 있는 그 복음을 믿을 때 죄의 사함을 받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죄 씻음을 받고 죄의 사함을 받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얻으라. 진리의 복음을 믿어서 흰눈같이 죄 사함을 받고 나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성령은 성경대로의 복음, 진리의 복음을 믿는 자의 마음에 흰눈같이 씻어진 거룩한 마음에 성령께서 기쁨으로 임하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있는 마음엔 절대로 들어가시지 않습니다. 죄의 사함을 받은 자의 마음에만 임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 2장을 보면 우리는 분명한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에는 여전히 방언하는 자들이 있어요. 여전히. 심령 폭발 대성회 뭐 이런 거 하면은 주여 삼창한 후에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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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막 방언으로 따다다다다다다다다 개구리 우는 소리, 개 짖는 소리, 염소 우는 소리, 온갖 더러운 짐승들의 울음소리를 내면서 막 방언을 막. 그러다가도 이제 방언 아직 못 받은 사람 손 드세요. 그러면 뭐 부흥강사 가서 머리를 찍어 누르면서 막 방언하면 그 사람이 조금 있다가 막 확 뒤집어지면서 방언을 해요.
오늘날 기독교 안에 있는 이 방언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그런 그 잘못된 지식에 빠져 있는 사람을 말씀으로 바로 인도해서 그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 받아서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이 초대교회 때 방언, 이건 분명하게 처음 주신 방언은 외국어예요. 그렇게 뭐 개 짖는 소리, 깨구리 우는 소리 아닙니다. 그것을 주신 목적이 복음을 속히 전하려고 주신 거예요. 이 지중해 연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이들에게 하나님의 큰 일을 알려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능력의 복음을 알려 그들이 고향으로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살고 있는 자기 땅으로 돌아가서 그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하나님 그 일 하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능히 하시죠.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 대체로 촌사람인 갈릴리 사람들로 되어 있는 예수님 제자들과 사도들에게 놀라운 능력으로 외국어가 술술술 터져나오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은. 저도 지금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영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저는 방언의 은사를 구하는 거예요. 제자들을 마음껏 인도해야 되는데 제가 영어를 잘 못합니다. 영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방언의 은사를 주십시오. <laughs> 하나님이 그 은혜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주십시오. <laughs> 이제 앞으로 영어권, 서구권에 진짜 본토 외국인들도 상대해야 되는데 하나님 꿀리지 않게 <laughs> 방언의 은사를 주십시오. 방언은 하나님이 처음 주신 방언은 첫째 분명한 외국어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초대교회 때 이렇게 역사가 진행되면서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바뀌었습니다. 그걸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냐면 고린도전서의 12장부터 14장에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들을 지적하면서 그들을 올바르게 인도하려고 고린도전서를 써주셨잖아요. 그중에 제일 큰 문제가 파당을 쫓는 거. 그 다음에 다른 복음을 쫓는 거. 이 두 가지가 이제 고린도 전후서의 가장 큰 문제였죠. 근데 고린도 12장에 보면 이제 어떤 부분에 말씀하냐면, 고린도 성도들이 모였을 때에 굉장히 어지러웠어요. 예배가 너무너무 혼잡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왜냐하면 예배 때 서로 방언하고 예언한다고 난리를 쳤다는 겁니다. 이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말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겠느냐? 그 고린도에 있는 교인들이 성도라고 부르기도 좀 껄끄러워요. 거듭 못난 자들이 상당수 있었어요. 그들이 이렇게 그 특징이 자기를 내세우고 자랑하려고 해요. 그래서 예배 때 서로 자기가 영적이라는 걸 자랑하려고 막 방언하고 예언하고 막 난리 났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자기가 가져온 음식을 갖다 먼저 먹고 포도주도 먼저 마시고 취해서 자기도 하고 그야말로 난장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22장 말미부터 이런 문제를 제기하면서 13장에서는 정말 너희들이 진정으로 사모하고 추구할 것은 복음의 사랑이다. 진리의 사랑이다. 그것보다 더 귀한 건 없다라고 말씀하고 이제 14장에 가서 이제 말씀을 합니다. 이 그 방언은 자기의 덕을 세우는 거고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거다. 이 말씀의 뜻은 방언은 이미 복음을 전한 외국어가 아니라 방언이 그때 당시에 있긴 있어요. 그거는 영적인 언어예요, 그냥. 응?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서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는 어떤 영적인 언어예요. 주로 기도할 때 썼어요. 사도 바울도 기도할 때 내가 방언을 많이 함으로 내 감사를 드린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이성적인 문장을 만들어서 막 문법 맞추고 문장 맞추고 하려면 좀 어렵잖아요. 근데 영으로는 다 뭐가 있잖아요. 근데 영적인 그런 간구를 영적인 언어로 막 얘기한 게 이제 방언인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때쯤에는. 그래서 자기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자기의 영적인 은혜를 세우기 위해서 방언하고는 하나님 앞에 자기만 하라는 겁니다. 근데 예언은 뭐냐? 여기 예언은 지금 말하는 점쟁이들이 뭐 당신 뭐 앞으로 대통령 될 거야 이런 소리가 아니라 왕자 쓰고 나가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것이 예언이 아니라 대언입니다. 대언. 그때 당시 아직 신약 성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로 신령한 자들, 하나님의 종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케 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언을 방언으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반드시 그런 대언들은 하나님 말씀이 자기에게 임할 때에 방언의 형태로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하면은 반드시 해석하는 자가 있어야 돼요. 이 말을. 해석하는 자가 없으면 하지 말라고 여기 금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예언도, 즉 대언도 질서 있게 다불과 두세 사람만 하라고 금하고 제약을 하고 해석하는 자가 없으면 하지 마라까지 한 거예요. 그리고 방언은 교회에서 하지 마라. 홀로 기도할 때 하라고 이렇게. 이런 우리 이 말씀들을 볼 때, 그리고 그 14장 19절에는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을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교회에서 뭐 방언한다고 1만 마디 짓거리는 거 아무 소용없다 이런 얘기예요. 깨달은 마음으로 알아들을 수 있게 다섯 마디 하는 게 더 귀하다. 이 말씀은 간접적으로 금한 겁니다. 교회에서는. 이거는 방언은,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이 들어왔을 때 너희가 다 방언한다고 왁자지껄 하면 그 사람들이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미친 거야 지금 사실. 미친 겁니다. 오늘 제가 나중에 가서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지만 아직도 방언이 성령 받은 증거다. 우리가 성령 받은 증거로 방언한다. 미친 겁니다, 여러분. 그건 성경적으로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방언이 처음에 주신 오순절날 주신 방언은 분명히 외국어였다. 그리고 그 목적도 진리의 복음을 속히 전파하기 위한 거였다. 이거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이제 고린도서 13장의 이 12장부터 14장까지 방언의 문제를 다루면서 여기 사도 바울은 정말 너희들이 구할 것은 방언이나 예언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13장 고린도서 13장 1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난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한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시작을 합니다. 방언과 예언 문제를 다루면서 복음의 사랑, 진리의 사랑하고 관계없는 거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맨 끝으로 가서 이제 결론을 내는데 8절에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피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피하리라. 이건 피하는 겁니다. 언제? 온전한 것이 올 때에.
9절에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는 것이 피하리라. 온전한 것, 온전한 것은 기록된 말씀입니다. 아직까지 기록된 말씀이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서신들이 몇 편 지금 기록됐는데 후에 하나님께서 복음서와 모든 서신서, 계시록까지 완성해서 책으로 주님께서 딱 확정지기 전까지는 부분적으로 이런 것도 허락하셨어요. 방언이나 예언이나 또는 기적의 은사들, 치유의 은사들, 모든 그런 은사들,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은사들을 그때 허락하셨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온전한 것이 없기 때문에 사도들과 제자들이 전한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증거하시려고 이적을 주신 겁니다. 이런 이적을 주신 목적은 우리 주님이 우리를 모든 죄에서 온전히 구원했다는 그 진리를 믿게 하려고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온전한 것이 온 후에는 이런 건 폐해지는 거예요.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내가 어린아이 때는 어린아이 일을 막 몰두했지만 커서는 내가 어린아이 일을 잊어버렸노라. 그렇잖아요. 유치스러워서. <laughs> 제가 어렸을 때는 구슬치기 엄청 좋아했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 친구 하나하고 우리 동네 구슬을 다 땄어요. <laughs> 창고에다 싸놓고 그때는 구슬 많은 사람이 인기가 좋아. 너무 많았어. 내 친구가 너무 잘해, 구슬치기를. 아주 나보다 한 살 위인데 <laughs> 친구처럼. 근데 좀 그러니까 중학교 들어가니까 그 구슬을 어디 간지도 모르고 다 잊어버렸어. 구슬이 있는지도 모르고 잊어버렸어요. 그런 겁니다. 이제는 온전한 것이 왔습니다. 우리에게 기록된 말씀이 왔고 분명한 진리의 복음이 우리 안에 샛별이 떠오른 것처럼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이제는 굳이 이렇게 이상한 능력들, 은사들 이런 것에 의지하지 않아도 우리는 진리를 선명하게 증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들이 폐해지는 겁니다. 그건 성경적으로 그 초대교회에 기록된 말씀이 설 때까지만 그런 은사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지, 지금 뭐 그렇게 개 짖는 소리, 깨구리 우는 소리, 염소 우는 소리, 뭐 희한한 중국말 비슷한 거로 미쳤다고 합니다. 미쳤다고. 그건 미친 거예요. 사실이에요. 미친 겁니다. 그럼 지금 방언하는 사람들은 뭐냐? 그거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아까 우리가 사도행전 2장 38절에 봤듯이 성령은 죄 사함 받는 의인들만 받는 겁니다. 마음에 죄가 있는 기독교인들은 성령 절대로 못 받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인의 마음에 임하시질 않습니다. 더러워서, 가증해서, 악취가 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겁니다. 진리의 복음을 믿어서 거듭난 의인들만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방언한다는 것은 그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지금 방언하는 것은 폐해졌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지금 온전한 것이 온 이 진리의 시대입니다. 고린도 후서 말씀을 읽고 정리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4절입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고린도인들이 바울이 전했던 성경대로의 복음을 많은 자들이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을 믿었어요. 복음에다 율법주의를 보탠 다른 복음이에요. 다른 복음. 복음은 물과 피와 성령이 합하여 하나인 이 복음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인데 하나님이 당신의 외아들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보내서 그 예수님이 자기 몸으로 드려주신 한 영원한 제사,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요단강물의 세례와 십자가의 피로 일방적으로 우리 죄를 완벽하게 깨끗하게 없애주신 이 복음, 물과 피와 성령이 합하여 하나인 이 복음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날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다른 복음을 믿습니다. 예수님 받은 세례의 비밀을 빼버린 십자가의 피만의 복음을 믿습니다. 그 다른 복음을 믿는 자들은 다른 예수를 만난 거예요. 제가 좀 끔찍한 얘기를 하자면 real doll 예수를 만난 거예요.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사람들이 막 real doll 여자가 똑같이 생기고 막 온도도 있고 37.5도. 심지어는 요즘 real doll은요, 말하는 건 기본이고 대화도 가능하고 또 반응도 해요. 그래서 막 만지면 막 간지럽다 그러고 땀도 난대요. 땀도. 인조 피부에서 채취도 나고 무시무시하죠. 근데 그 사람 아닙니다. Real doll입니다. 저들이 만난 예수는 참 예수가 아닙니다. 다른 복음을 믿는 자는 다른 예수를 만나고 다른 영을 받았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끔찍한 얘기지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직까지 십자가의 피만의 복음, 반쪽짜리 복음을 믿는 자들은, 기독 죄인들은 정신 차리고 돌이켜야 됩니다. 리얼돌 예수를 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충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영을 받은 겁니다. 그들이 성령을 받았다고 방방 뛰고 방언하고 예언하고 치유한다고 그러고 막 은사 받았다고 뛰는 거 다 거짓입니다. 다른 복음을 믿는 자들은 다른 예수를 믿는 것이고 만난 것이고 다른 영을 받은 자들이다. 다른 영이 누구겠어요? 마귀의 영입니다. 그래서 미친 짓을 하는 겁니다. 예수 무당들이 된 겁니다. 신사적으로 말씀을 쫓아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방언은 진정으로 무엇이었나, 언제까지 허락된 것인가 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아직도 방언한다고 그렇게 방방 뛰는 분들은 말씀으로 돌아와서 돌이키기를 바랍니다. 참된 예수를 진리의 복음으로 만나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쳤습니다.